안녕하세요, 공생입니다. 여기는 포천인데요. 저번 이, 삼 개월 전쯤에 제가 노르딕툴즈 스니커즈 워크웨어 플래그십 스토어에 다녀왔었어요. 근데 그 영상이 어, 굉장히 떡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도 구독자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때 많이 너무 스니커즈 워크웨어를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또 봄에 또 찾아오게 됐습니다. 따뜻한 날에요. 그래서 이번 봄 여름에 나오는 신제품들을 한번 살펴보고 또 매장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제가 한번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겨울에 왔을 때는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와, 이렇게 숲이 울창한 거 보세요. 피톤치드 제대로 흡입할 듯. 저번보다 머리 스타일이 바뀌셨네요.
네. 예뻐졌습니다.
훨씬 더 <laughs> 짧으니까 더 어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저번보다 훨씬 더 여유도 많아지셨고 요새 좀 어떠신지?
아이, 감사합니다. 바쁘게 매장 여전히 잘 지키고 있고요. 공생 덕분에 저희 방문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 주셔가지고 열심히 고객님들 응대하고 있고, 또 저희 제품도 그 초기보다 진짜 많이 늘어났어요.
되게 유명해지셨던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한몫했습니다. <laughs>
저번처럼 또 소개를 한번 좀 짱짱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볼까요? 알겠습니다. 요거는 저희 온라인에는 없는데 마네킹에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가 입혀놓은 오버롤 팬츠예요. 요거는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고, 이제 여름에 정말 한몫하는 bucket hat이랑 저희 지금 엄청 잘 나가는 저랑 커플티인 <laughs> 스니커즈 로고티랑 해가지고 저희가 새로 런칭된 게 진짜 많아가지고 구경시켜드릴 게 진짜 많아요. 저희 키즈 라인이 런칭됐어요.
오,
짜잔! 너무 귀엽죠?
오.
너무 귀엽죠? 바지도 짠! 너무 귀엽죠?
바지 너무 귀엽다.
<laughs> 그쵸? 이거 아세요? 홀스터도 있어요. <laughs> 모르시죠? 애기들 돌멩이랑 이런 거 총알 떨어진 거 엄청 주워 다닌단 말이에요.
아,
저희가 요렇게 커플룩이 요렇게 있거든요. 바지, 티셔츠, 집업 있어서 아빠랑 같이 커플로 딱 맞춰 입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삼 세 애기들이 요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삼 세에서 사 세? 그리고 저희가 여성 작업자분들 바지가 또 왔어요. 들어왔어요.
오.
네. 여성 작업자분들이 이제 간간히 오시면 저희가 기존에는 계속 남성 사이즈만 있었는데 이제 여성 작업자분들을 위한 옷이 조금 잘 없잖아요, 시중에도. 그래서 늘 편한 거 입으시거나 좀 아니면 아예 사이즈를 크게 오버핏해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희 스니커즈 워크웨어에서 이제 여성복 작업복을 만들어서 저희가 가져왔어요. 요거는 홀스터가 이렇게 아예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들어가 있고 또 여자가 남자랑 체형이 다른 게 뭐냐면 허리가 좀 얇고 엉덩이가 아무래도 좀 더 커요. 여성이니까. 근데 지금 남자 걸 입으면 아무래도 미디도 좀 짧고 엉덩이 부분이 막 껴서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요 저희 여성복 작업은 그런 힙 라인이 되게 편하게 돼 있고 허리 라인이랑 힙 라인을 잘 잡아주면서 좀 더 작업자분들 일하실 때 편하고 프로페셔널하게 입고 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요거는 저희 에트 팬츠라고 해서 온라인몰 노르딕툴즈 사이트에도 남성용으로 에트 팬츠가 있었는데 이번에 에트 우먼이 나왔어요. 요거는 힙 라인도 잘 잡혀 있고 여성 라인에 맞춰서 나온 옷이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작업자분들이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에트 팬츠의 특징처럼 knee pad는 들어가지 않는 바지로 가볍게 이제 현장에서 근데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는 바지죠. 그래서 저희 여성복 라인도 들어왔으니까 전국에 계신 많은 <laughs> 여성 작업자분들 노르딕툴즈로 오세요. <laughs> 그리고 천천히 보시면 저희 지금 어쨌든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시면서 무조건 말씀하시는 게 여름에 입을 바지 뭐 있어요? 여름 바지 보여주세요 라는 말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여름 라인으로는 지금 삼십칠 점 오 팬츠랑 이엠 팬츠 해서 지금 정말 온라인, 오프라인 해가지고 엄청 많이 나가고 있어요. 요 삼십칠 점 오 팬츠는 그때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체온을 삼십칠 점 오로 유지해줘서 되게 덜 덥게 그리고 편하게 안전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고요. 요 이엠 팬츠는 전체적으로 이제 신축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엄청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또 얘가 속건성 있는 원단이어서 되게 시원하고 편하고 그렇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이제 그렇지 여름 작업복은 이래야지 이런 말씀들 많이 하고 진짜 온라인 오프라인 엄청 잘 나가고 있어요. 저희 반바지도 하나 더 추가됐어요. 저번 공생 영상에서도 하얀 바지 막 특이하다고 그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얀 바지는 이제 뭐 목수님들도 입지만 전적으로 이제 페인터분들이 정말 많이 입으시거든요. 저희 페인터분들이 은근히 진짜 많이 오시더라고요. 정말 흰색 작업복이랑 뭐 다른 밝은 작업복들 많이 가져가시는데 저희가 그럼 요것도 좋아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요 디펜더 쇼츠 팬츠도 가져왔어요. 요거는 holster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 일반 저희가 지금 삼십칠 점 오 팬츠 반바지를 입었는데 얘는 삼십칠 점 오 팬츠 바-, 쇼츠보다 통도 더 넓고 길이도 살짝 더 길어요. 그래서 훨씬 더 여유롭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저희 칠 부 팬츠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희 대표님이 작업자님들 생각을 엄청 하세요. 반바지 입고 그 무릎을 꿇고 이게 작업자님들이 너무 힘들어 보이시더래요. 그래서 스웨덴에서는 이런 칠 부 팬츠 작업복도 되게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카프리 팬츠라고 하는데 이렇게 holster가 달려있고 칠 부예요. 칠 부고 내구성도 얘는 좀 더 좋고 탄탄한 소재고 Knee pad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여름에 진짜 더우신데 이제 험한 작업을 꼭 무릎 많이 꿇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 반바지 입고 무릎 패드 하시면 여기 막 뒤에 다 상처 나고 힘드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게 이 칠부 팬츠 입으면서 통기성은 좋게 또 여기 knee pad 착용하셔서 안전하게. 고객님들 진짜 우리 작업자님들 몸이 재산인 분들인데 제발 몸을 <laughs> 하루하루 혹사시키지 말고 제발 안전하고 편안하게 작업하시면 좋겠는 마음으로 저희가 카프리 팬츠 이렇게 해서 가져왔어요.
다들 아시겠죠? 이런 햇살 매니저의 마음을 다들 <laughs> 아시고 여기 매장에 오셔가지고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예전에는 이 올인원 팬츠라고 해야 되나요?
네, 맞아요.
그쵸? 이게 색상이 하나였는데 더 늘어났네요?
어, 네. 아예 재질이 다른 팬츠인데요. 아까 마네킹에서 보았던 그 흰 오버롤 팬츠인데 이제 오버롤 팬츠가 흰색도 있고 네이비도 있는 거예요. 뭐 페인터 분들뿐만 아니라 그냥 좀 멋쟁이 <laughs> 작업자님들이 좀 나는 좀 멋스럽게 작업하고 싶다 할 때는 요 흰색 오버롤 팬츠 많이 가져가세요. 그래서 요거는 다겐이랑 같은 소재고 여기 통이 되게 여유 있고 여기 elastic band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옆이랑 여기 뒤에가 다 이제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작업자가 <laughs> 작업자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오버롤 팬츠인 것 같아요. 뭐 멋만 있는 게 아니라 knee guard 시스템이 장착돼 있어서 knee pad도 이제 끼고 뺄 수 있으니까 스니커즈 워크웨어 자체는 정말 작업자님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게 모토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 멋만 엄청 뭐 예쁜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멋지지만 무조건 안전하고 편하게, 그게 저희 스니커즈 워크웨어 그리고 저희 노르딕툴즈 모든 직원 대표들의 다 생각이거든요. 그런 걸 좀 많이 알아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본격적으로 반바지가 있네요.
네, 반바지. 이건 제가 인간 마네킹이 되어서 <laughs> 네, 핏이 레귤러 핏이어가지고 요렇게 일자로 똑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아, 근데 지금 되게 핏이 되게 이뻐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고 뭐 남자 여자 호불호 없이 그래도 좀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주머니가 진짜 편한 게 제가 여자라면 아실 거예요. <laughs> 이거 늘, 늘 들고 다니는데 저희 주머니 여기 떨어져 있는 입체 라인인 거 아시죠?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물건이 들어가 있는지 진짜 느껴지지가 않아요. 엄청 편해요. <laughs> 여기 뭐 이렇게 꽂아놓고 작업하실 수 있고 저희 나이프 걸이도 있고 뒷주머니도 요렇게 입체로 라인이 나와 있어가지고 뭐 넣고 빼고 할 때 막 엉덩이나 이런 거 크게 불편하지 않고, 그래서 요거 삼십칠 점 오 쇼츠도 삼십칠 점 오 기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반 그 스포츠 웨어보다 다섯 배 빨리 건조되고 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실제 작업자님들은 반바지 입고 현장에서 작업하기 힘드시니까 요렇게 레깅스 걸치고 반바지 입고 요렇게 작업도 많이 하세요.
이 라이트 워크가 이 하늘색 라인이 다 라이트 워크라는 뜻이죠?
네, 네, 맞아요.
네네네.
블랙, 네이비, 카키.
네이비도 있고.
이쪽에도 이제 또 바지가 또 많아졌어요.
네.
어, 청바지네요.
네, 저희 멋쟁이들의 필수품 청바지 <laughs> 플렉시 워크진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 저번 영상에 플렉시 놈코어 팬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지금도 사계절 팬츠라 가지고 엄청 지금도 편하게 잘 입는다고 좋아해서 재구매 고객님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요거는 플렉시 워크진이어서 같은 초록색 라벨의 청바지 소재로 돼 있어서 내구성이 확실히 좋고 또 살짝 신축성이 들어가 있어서 입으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또 knee pad 넣었다 뺐다 가능한 knee guard 시스템 되어 있으니까 고객님들 안전하게 입을 수 있고, 일반 청바지 입다가 저희 플렉시 워크진 입고 작업하시면 진짜 일의 능률이 오르는 걸 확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주 말이 청산 뉴스.
<laughs> 네, 근데 이건 저희의 베스트셀러 다겐 팬츠예요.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음,
음, 저희 다겐 팬츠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사계절 팬츠고 뭐 여름이라고 해서 이거 뭐 답답할 것 같은데 라고 하지 않고 진짜 꾸준히 잘 나가는 바지예요. 그래서 저희 화이트, 카키, 네이비, 블랙 해가지고 색상별로 다 고객님들이 엄청 좋아해주고 계세요.
사계절 복인데 이거 여름에 입어도 괜찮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한여름 진짜 실외 작업을 엄청 많이 하신다 하고 할 때는 솔직히 조금 더울 수 있으실 건데 그게 아니고서는 괜찮아요. 정말로. 그리고 소재가 막 엄청 두꺼운 편이 아니고 그냥 탄탄한 소재여서 일반 면바지 소재 느낌이거든요. 카키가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많이 찾으시는 게 블랙. 다겐은 슬림 핏 바지인데 입었을 때 확실히 키가 크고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요거 입고 이제 거울 앞에 서시면 진짜 어, 이 바지 너무 편하고 예쁜데요? 이 얘기 진짜 엄청 많이 하시고 코듀라 소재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위아래 맞춰 입기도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요거는 에트 팬츠예요.
자, 이 팬츠는 아,
아까 제가 여성 라인으로 보여드렸던 바지인데 얘는 knee pad나 holster를 덜어내고 저희 스니커즈 워크웨어에서 합리적으로 <laughs> 가격도 매우 합리적으로 나온 그 에트 팬츠예요. 훨씬 가볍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지금 색상이 블랙이랑 그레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오프라인에서만 이거 저희가 판매하고 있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매장에서 사시는 게 훨씬 더 만족도가 높다.
아, 제가 있으니까.
아,
<laughs> 그리고 요거 저희 겨울에 진짜 잘 나갔던 아비스코 팬츠예요. 소재가 얇은데 따뜻하고 내구성은 매우 좋았던 요 바지가 지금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 오시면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아, 아주 효자템, 겨울의 효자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짜잔!
아, 굉장히 강렬한 색입니다.
이제 제가 매장에 있으면 저희 고객님들 말씀을 진짜 많이 듣잖아요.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정말 작업복이 필요해. 나는 용접복 진짜 뭐 보호 작업복이 필요해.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인증받은 하이비즈로 진짜 어디서나 눈에 확 띌 수 있고, 얘가 아크 인증도 있고 화염, 방염 총 여섯 가지 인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현장에서 안전하게 이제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그래서 요거 아크 자켓, 그리고 요렇게 아크 팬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보니까 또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아졌네요.
네, 맞아요. 저희 액세서리가 진짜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요거 장갑, 고객님들 일하실 때 필요한 장갑도 나왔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 knee guard 시스템이랑 호환되는 knee pad들. 그래서 소재의 차이랑 디자인의 차이가 있는데, 제일 이제 무난하게 잘 입으시는 건 여기 knee pad 요거 double layer knee pad예요. 그래서 요거는 소재도 가볍고 그 모양 자체가 이렇게 고객님들 knee pad에 넣으면 무릎 모양에 맞춰서 접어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제 요 디자인 많이 선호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아예 저희 ergonomic knee pad라고 해서 무릎 모양으로 나와 있는 knee pad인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소재는 같지만 이제 디자인의 차이에서 ergonomic knee pad가 이렇게 있고, 이건 디 삼십 ergo knee pad라고 해가지고 디 삼십이라고 치면 원래는 이렇게 말랑하다가 갑자기 충격이 가해지면 꽉 딱딱해져서 보호를 해주는 디 삼십이라는 영국의 신소재가 있어요. 그 소재들을 여기에 이제 넣은 거예요. knee pad에. 고객님들의 우리 소중한 무릎을 지켜줄 수 있는 요 디 삼십 ergo knee pad랑 크래프트맨 디 삼십이 있어요. 얘는 디 삼십이 전체적으로 이제 분포가 돼 있는 거고, 얘는 디 삼십을 가운데에 아예 다 압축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진짜 고강도의 이제 무릎을 꿇는 작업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저희 크래프트맨 디 삼십을 많이들 가져가 주세요. 바지 knee guard 시스템이랑 호환되는 바지에는 다 들어가는 knee pad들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는 요건 square fit knee pad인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샘플로 가져와서 저희 바지에도 들어가고 단단해요. 저희 모자. 겨울에도 진짜 잘 나갔지만 <laughs> 여름에는 더욱더 잘 나가는 <laughs> 모자들. 블랙, 그레이, 네이비, 캡 모자. 요렇게 스니커즈 캡 모자 있고요. bucket hat도 있어요. bucket hat이 저희가 기존에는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머리 작으신 고객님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에스엠 라지도 들어와가지고 이제 고객님들 머리 모양에 맞춰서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라이트워크 seamless, 겨울이랑 여름 상관없이 잘 나가는 제품. 얘도 체온을 삼십칠 점 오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삼십칠 점 오 기술로 이제 해주고 봉제선이 없어서 입었을 때 딱 핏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seamless고요. 아까 보셨던 장갑, 요거는 바지 벨트에 이제 걸 수 있는 holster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바지 벨트 착용하시고 이렇게 홀스터 필요한 작업장에서는 홀스터를 이렇게 벨트에 딱딱 착용하시면 홀스터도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벨트. 요거 지금 저희 온오프 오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elastic 벨트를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요 벨트가 신축성이 있어요. 이렇게 쫙쫙 늘어나요. 고객님들 그 신체 사이즈에 맞춰서 딱 커팅하시고 버클 딱 채우셔서 요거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서스펜더. 허리 벨트가 좀 답답하다고 여기시는 분들은 이 서스펜더 벨트를 굉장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protect sun cap. 여름에 아주 중요하죠. 딱 쓰고 이제 목 뒤를 가려주는. 아하, 우리가 이렇게 고객님들 생각해요. 우리 고객님들의 목 소중하니까. 여기 조임끈이 있어서 고객님들 두상에 맞춰서 딱 조이시고 요 protect sun cap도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짜자잔, 저희 아까 반바지랑 잠깐 보여드렸던 삼십칠 점 오 레깅스랑 이게 요물이에요. 요물. 요물 저희 라이트워크 속옷을 <laughs> 소개합니다. <laughs> 근데 얘가 진짜 입은 고객님들은 극찬하는 속옷이거든요. 이게 안 입었을 땐 모르는데 이게 그거 아시죠? 진짜 좋은데 설명할 길이 없어. <laughs> 이게 입어봐야 알아요. 입어봐야 이게 좋은 걸 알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이게 하나가 집에 있습니다.
아!
어, 딱 나갔어요. 네. 나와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 나 모르고 빤스 안 입은 거 아니야? <laughs> 네, 그 정도로 네. 정말 딱 달라붙고 굉장히 통기성도 좋고 음. 자, 스니커즈 워크웨어 드로즈.
정말 진짜 강추드립니다. 속옷부터 시작하세요. <laughs> 그리고 저희 상의 라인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로고 반팔티에서 그레이, 카키, 네이비, 블랙 요렇게 로고 반팔티가 요렇게 들어왔어요. 짠! 카키 보여드릴까요?
이쁘다.
어, 예뻐요 진짜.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건 그레이랑 블랙이 제일 많이 나가고요. 네이비도 많이들 좋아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라이트워크 기능성 티셔츠들. 확실히 땀이 많이 나는 계절이다 보니까 요거 땀 냄새 방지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어, 땀 냄새가 확실히 덜 나고 요거랑 민소매로 디자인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저희 짠! 그때 보셨던 셔츠. 음. 셔츠가 지금 매우 매우 인기리에 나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작업하실 때 셔츠가 훨씬 편하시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요거는 네온 긴팔티 이렇게 긴팔 여름에 이제 긴팔 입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이렇게 입고 기본 면티, 기본 면티가 이렇게 흰색 그레이 있고 그때 말씀드렸던 저희 가을, 봄, 가을, 겨울에 입는 seamless 제품이랑 그리고 요건 저희 메리노울 긴팔. 그리고 제일 저희 그때 반응이 아주 좋았던 툴 베스트. 여전히 여름, 겨울 상관없이 잘 나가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요거는 자외선 차단되는 집업.
음. 얘는 저희 windbreaker. 작업하실 때 한낮에만 작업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새벽 또 밤 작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windbreaker가 계속 필요한 계절인 것 같아요.
굉장히 제품이 많아졌어요.
맞아요. 저희 액세서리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매장에 오시면 구경하는 재미가 확실히 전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laughs>
확실히 지금 제가 촬영을 거의 한 시간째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다 해도 이제 모자랄 정도로 제품도 굉장히 많아졌고, 또 이 제품을 확실히 그 가져오신 그런 약간 좀 뭔가 정성이 느껴져요. 정말 작업자분들
우리 또 있거든요. 우리 헬베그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디 어디
헬베그. 이거 씨엘씨, 씨엘씨 한번 안 하셔도 될까요?
지금 하고 있는 프로모션이 있는지.
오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elastic 벨트 드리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햇살이가, 밝은 햇살이가 늘 상주하고 있어요. 안녕! <laughs>
너무나 큰 이벤트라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매장으로 오실 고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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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오늘은 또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작업자님들 잘 지내시죠? <laughs> 저희 먼 길 노르딕 툴즈 저희 플래그십 스토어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관심 있게 저희 스니커즈 워크웨어 봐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희 작업자님들이 어, 현장에 안 계시다면 우리의 일상생활은 진짜 너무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정말 늘 우리 작업자님들한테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작업자님들 이번에 다가오는 여름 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건강하고 안전하게 입으실 수 있도록 저희 스니커즈 워크웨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와주신다면 제가 또 열심히 <laughs> 고객님들에게 상담해드리면서 우리 고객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더 좋은 제품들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많이 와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스니커즈 워크웨어 플래그십 스토어를 둘러봤습니다. 제가 겨울에 촬영했을 때보다 종류가 되게 다양해졌어요. 그냥 뭐 바지랑 뭐 상의 이렇게만 사는 게 아니라 상의도 굉장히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끔 종류도 많아졌고, 바지도 역시나 이제 작업의 환경에 맞춰서 소재도 달라졌고, 뭐 어떤 뭐 사이즈라든지 아니면 또 여성 작업자를 위한 뭐 라인업도 생겨서 좀 더 볼거리가 많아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두세 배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무작정 작업자분들도 오셨으면 좋겠고, 또 작업자가 아니더라도 한번 포천에 오실 분들 있으면 이쪽으로 한번 오셔서 들리셔서 옷을 한번 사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워크웨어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어, 많은 시청자분들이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마저 스니커즈 워크웨어 매장을 더 구경해보고 가겠습니다. 그럼 모두 공생하세요.